저, 저 형!
어? 민수 씨. 저희 아파트에는 어쩐 일로?
뭐, 뭐, 뭐 하고 계세요?
아, 저는 제 할 일을 하고 있었어요.
아, 아, 형, 형, 형.
예.
다름이 아니고요. 형, 그, 선옥 누나랑 인나 누나랑 용남이 형 있잖아요. 그, 그 셋이서 그 어떻게 되는지 좀 오늘 좀 풀어줄 수 있나요?
민수 씨, 이 이야기는 제가 감히 이야기할 수 없어요.
예?
돌아가세요.
아, 형. 형! 형! 형, 그, 요즘에 페페코인 한다고 들었.
민수 씨!
근데 혹시 페페코인 하는 거 아름송이 누나도 알고 있나요?
민수 씨,
네?
왜, 뭐, 어떻게 하려고 이래요? 행복한 한 가정을.
그러니까 좀 얘기를 좀 해주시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용남이 형과 선옥이의 관계에 대해선 제 입으로 말할 순 없어요.
알겠어요. 그럼 누나한테 얘기하러 갈게요, 지금.
민수 씨!
어, 예.
그럼 인적이 드문 곳에서 이야기하죠. 분리수거만 다 하고.
예, 하세요, 하세요. 형, 이, 이, 얘기 좀 해주세요.
이 이야기는 절대로 민수 씨만 알고 있어야 해요.
아, 알겠어요.
그럼 시작할게요. 때는 서기 이천십 년경. 사람들은 챌린지보단 플래시몹에 열광하던 시기였고 셋은 셋도 없는 친구였어요.
아, 날씨 너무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아, 좋다 진짜.
인나, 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포미닛이야?
나 안 그래도 따라했잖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내 모든 거 하나하나 핫 이슈 모두 다 테이크 컨트롤.
야, 쪽팔려. 빨리 가.
아, 우리 맨날 이러고 놀잖아.
아, 쪽팔려.
아, 언젠 이런 게 이쁘다며.
아이, 야, 그리고 왜 커플 티셔츠 나만 입냐? 너 왜 안 입어?
어, 나그랑키 너무 예쁜데?
그치, 이거 예쁘지?
응.
아, 그거, 그거 아빠가 빨았어.
아, 뭐야. 입고 와야지.
아, 잘 어울렸을 텐데.
내가 일부러, 일부러 칠부로 산 건데?
너 이렇게 숨 많은 풀뱅? 넌 진짜 너무 트렌디해.
아니, 이번에 한 움큼 딱 이렇게 자른 거야, 일자로. 나 일자로 해달라는데 살짝 삐뚤지. 바지 완전 이거, 오빠 이거 유행인 거 알아요?
이거, 이거, 소녀시대.
스키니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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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를 사랑해.
맞아! 오빠를 사랑해.
<laughs> 맞아.
많이 많이.
아, 나 요거, 요, 요번에 요, 머리 잘랐는데 비머리야, 이거. Hips on right tonight, 엉덩이 흔들어봐, 내가.
아, 맞다. 들어봐.
근데 이거잖아, 이거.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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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이거잖아. <laughs> 이거잖아. 이거.
역시 진짜 예쁘다.
이렇게 펴준다? 두세 번? 한번 너 해봐. 이거 어디서 샀냐면은 외돔에서 샀어.
응, 응, 응. 왜, 외돈?
어, 라페스타 옆에.
음.
오빠 이거 어때요?
오, 잘 어울리네.
이거 뭐 하나 해줄 건가?
그럼 나 저기 뭐야 월급 나와가지고 당연할 수 있지.
아, 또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아, 뭐, 야, 라페스타? 가자. 거기 요즘 사람 진짜 많다며.
거기 있잖아, 오빠가 둘이 잃어버리면 아예 찾지도 못해요.
아, 진짜?
알았어, 그럼 다음 주.
그래, 그래, 그래.
다음 주?
그래, 그래,
그럼 알았어.
아니 그나저나 프로포즈 언제 할 건데?
응.
그래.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이고.
아니 오빠 프로포즈 언제 할 거냐고.
아니, 알아서 할게, 내가.
아, 결혼 얘기 하지 마. 아, 진짜.
너 솔직히 부캐 누구야?
아, 나는 하면 무조건 인나지.
그러면은 뭐, 어.
아, 왜 또 그래?
아니 제일 빨리 갈 것 같아가지고 그것만 생각하면 눈물 나올라 그래.
야, 내가 너 두고 어디 가냐?
너무
<clears throat>
아니.
빨리 데려가지 마 진짜. 오빠 알았죠?
아, 아, 근데 그거는 어렵고, 일단 우리가 먼저 할게.
아, 하지 말라 그랬지.
뭐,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인나도 이렇게 빨리 결혼하라고 하는데.
아니 내가 지금 가봐야겠다.
어디가 안 돼?
어디 가?
나 외돔에서 애들이랑 같이 놀기로 했거든.
아.
오늘 사람들 진짜 많이 몰릴 거야. 나는 오늘 신나게 한을 풀어야겠다.
그래.
갈게.
어.
가자.
잘 놀게.
어?
아.
아, 안녕. 한시적으로 사랑 많이 하고.
고마워.
어제 무한도전 봤어? 야, 진짜 웃기지 않았어, 무한도전?
뭐 하는 거야? 아, 오빠 일 박 이 일을 봐야지.
어? 아니면 저기 개콘 봤어, 개콘? 야, 개콘 진짜 웃기더라. 안 돼!
뭐가 안 돼?
<laughs> 안 돼! 아, 김원효! 안 돼! 뭐, 고래?
아, 아니 오빠 코미디 빅리그.
아니, 네 가지 뭐라니까 허경환이랑 양상국이랑 진짜 웃긴데.
그래?
아, 그래?
나 한번 볼게 그러면.
아, 뭐, 뭐 나, 나도 뭐 볼게. 뭐 거기 뭐.
음.
나 이번에 핸드폰 고장 나가지고 핸드폰 바꿔야 되는데.
뭘로 바꾸게?
아, 내가 배용남이잖아.
음.
베가 아이언.
진짜 뭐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
어, 베가 아이언 진짜 좋다, 핸드폰.
그거 펜텍 거기? 그거?
어, 어.
아 근데 오빠 그냥 우리 커플 폰으로 해가지고 요금제 해서 아이폰으로 가자.
아, 그 아, 아이폰은 어려워. 그거 저 호환도 잘 안 되고. 나 안드로이드가 좋아.
아 그게 뭐야 백아이온이. 그냥 아이폰으로 가자, 커플폰으로.
아, 이런 것도 내 맘대로 못하냐? 커플티도 안, 안 해주고, 씨. 아니, 우리가 벌써 칠 년이나 만났고 나이도 이제 나이고 곧 서른이 되는데, 아니, 솔직히 나는 좀 빨리 결혼해가지고 가정도 꾸리고 애도 좀 빨리 낳고 싶고. 어?
아니 근데 오빠, 오빠도 알다시피 내가 이제 취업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그 그냥 같이 살림 합쳐가지고 하면 돈 빨리 더 모을 수도 있고 더 안정적이잖아.
나는 오빠 솔직히 말할게. 나는 진짜 지금 이 취직한 여기 업계에서 나 탑이 되고 싶어. 그러면 좀 시간 걸릴 수밖에 없어, 오빠.
아, 그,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겠다라는 거야? 나랑 안 하겠다라는 거야?
알겠어, 오빠. 나는 결혼 생각이 아예 없어. 지금은 절대 없고 앞으로도 솔직히 모르겠어.
아니 나 뭐 물어보자고. 아니 결혼 안 할 거면 나랑 왜 만나?
내가 결혼 얘기 하지 말라 그랬지. 나 갈 거야. 아이씨.
야 이선호,
왜?
너 여기서 가면 나랑 진짜 헤어지는 거야. 우리 칠 년 끝나는 거라고.
맘대로 해.
야! 이선호!
그렇게 그 둘의 칠 년의 만남이 종지부를 맞게 되었어요.
아, 그렇게 완전 끝난 거예요?
마치 단군의 고조선처럼. The End.
아, 그 그러면은 그 용남이 형이랑 그러면 인나 누나랑은 대체 생뚱맞게 왜 만난 거예요?
호랑이와 친해지려면 고양이와 가까워지라 했던가요?
예?
선옥과 절친이었던 인나에게 용남은 조언을 구하러 갔던 거예요. 하지만 그 자리가 폭풍의 경랑 속에서 운명의 소용돌이가 두 사람을 휘감아 집어삼킬지는 아무도 몰랐던 거죠. 그 아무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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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요, 형. 그때 형은 뭐 하고 있었어요?
전 페북에 제 소신글을 쓰고 있었어요.
아, 무슨, 무슨 글?
이 시대가 과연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이렇게.
아, 알겠어요. 너, 너, 넘어갈게, 넘어갈게.
그러니까 선옥이가, 아 우리 칠 년을 만난 거야, 칠 년을. 결혼을 안 하고 연애만 하냐고.
아니, 선옥이 단순해서 그냥 집 앞에서 짜잔 하고 선물 하나 들고 나타나면, 이런 팔찌 같은 거 하나 사갖고 나타나면 그냥 웃으랜데, 멤버 싸울 때마다 제가 붙여준 게 몇 번이에요. 그럴 때마다 다시 이별하고 다시 싸우고. 아, 나 안 그래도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는데 놀지도 못하고 여기 와가지고 위로해주고 있는데 저도 헌팅해가지고 노, 남자들이 줄을 섰단 말이에요.
아 그럼 어떡해. 하, 미안하다.
저 가봐도 돼요 이제?
그래.
가서 무한도전 봐야 돼요.
어? 뭐, 너 무한도전 좋아해? 어? 그러면 이제 무한상사도 보겠네? 와, 씨, 무한상사 진짜. 나는 일 박 이 일보다 무한도전이 진짜 재밌더라. 아, 나 거기서 나 제일 웃긴 게 그 멤버들 중에서 하대리.
하대리.
어? <laughs> 아, 하대리가 진짜 웃겨. 하하. 아, 나 진짜 노찌롱이랑 맨날 싸우고.
그 녹지롱이랑 맨날
진짜.
거기서 막 서로 막 뭐라 하면서 막 웃음 참고 막 이러는 거 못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 나 진짜 나는 집에만 가면은 난 무한도전 볼 생각에 나 진짜 너무 설레면서 가.
저도요.
아.
저 항상 혼자 맥주 마시면서 무한도전 보니까 진짜?
나도, 나도, 나도. 어, 나도.
되게 좋.
어, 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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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개, 너 개, 개고스트 봐?
개, 개코
코, 난 코비 안 보고 개콘 보거든.
저 완전 개코만 보는데 코빅은 아예 안 봐요.
아, 코빅 말고 개콘 본다고? 고래?
네?
<laughs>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나도 그거 진짜.
어. 어. 하여튼 나, 개, 개콘 난 참 재밌더라고. 아, 은근히 취향이 비슷하네. 너 냉면 좋아해? 물냉 비냉. 비냉. 오, 오, 먹을 줄 아네. <laughs> 짜장 짬뽕. 짜장.
짜장.
오, <laughs> 오.
산 바다.
산. 오. 말레 말라.
말레.
말레. 오. 나이트 클럽. 나이트.
나이트.
오.
막걸리 소주.
막걸리.
막걸리.
오. 고양이 개. 고양이.
고양이. 좌식 푸세식. 좌식.
좌식. 소녀시대 원더걸스. 소녀시대.
소녀시대.
처음처럼 참이슬. 처음처.
처음처럼. 파전 김치전.
파전.
파전. 복숭아 방울토마토.
복숭.
사과 귤.
사과.
사과.
현대 기아. 현대.
현대. 티비 라디오.
티비 일, 이.
그때 용남이 형은 결심했대.
가나 가.
이 여자 갖고 싶다.
A B A.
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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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 왜 갑자기 반말을?
뚜루룽.
해바라기 장미. 해바라기.
해바라기.
하품 기지개.
하프.
하품. 아니, 이렇게까지 잘 맞을 수가 있는 거야?
뭐 우연일 수도 있고요.
그래. 이거 다, 다 우연이야. 이거, 아, 이게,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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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률이 있어.
이런 확률이 있을 수가 있지.
근데 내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는 나만의 비밀이 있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것까지 맞아버리면은 이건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일 거야. 내가 미래에 내가 애를 낳으면은 지어줄 이름을 미리 지어놨거든? 너도 혹시, 너도 혹시 지어놨어? 만약에 이 이름까지 맞으면은 우리 어쩔 수 없는 우-, 운명인, 운명이라고 치자.
설마 똑같겠어.
근데 이걸 어, 설마 맞겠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서준.
서준!
그렇게 서준의 이름까지 맞은 그날 밤, 만 백성이 서준의 이름을 두높여 외쳤어요.
형. 형.
For 서준, King of the 김포! King of the 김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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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형, 목소리 좀 낮추세요.
민수씨, 이 이야기는 절대로 네버 어디 가서도 얘기하면 안 돼요.
네? 아, 알겠어요. 저, 얘기 안 할게요.
알겠어요.
뭐, 먼저 가볼게요.
네.
네, 들어가세요.
아, 민수씨!
네.
생각해보니 쿠키가 있었어요.
쿠키, 쿠키가 뭔데요?
보고 가실래요?
네.
선옥은 그렇게 웨딩 플래너로서 성공을 하게 되었고, 용남과 인나는 결혼을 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세 사람은 이제 다시는 볼 수 없게 되었죠. 이 현생에서, 그리고 이 이승에서, 심지어는 지옥에서조차,
아, 이제 형, 형.
이 세계에서조차, 다른 차원에서조차,
형. <laughs> 알겠어요, 형.
신이 점지한 그 어느 곳에서도.
아, 형. 근데 이 내용은 알고 있어요, 뒤에. 그 전이 궁금했던 거지.
민수씨, 코인은
네? 네, 그, 그건 말 안 할게요.